大家好，我是宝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今天的句子呢 오늘의 문장은요. 幽默的人更容易交到朋友. 음. 幽默, 유머, 외래어예요. 그래서 유머러스하다, 더 뭐뭐한 人 사람. 합치면 幽默的人, 유머러스한 사람은 更 더욱 훨씬 容易는 이대로만 쓰면은 쉽다인데 이제 예전에 很难이랑 표현 반대 표현이기는 하지만 그 구성은 똑같아요. 그냥 쉽다 어렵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뭐 하기 쉬운지 뭐 하기 어려운지 뒤에 구체적인 게 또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도 그렇게 쓰였네요. 더욱더 容易 뭐 하기 쉽다. 交 사귀다, 到는 이제 결과 보어로서 목적 달성을 나타내는데 그냥 交到 연결해서 외우실게요. 뭐 사귀다, 朋友 친구. 음, 그래서 연결을 해보면 幽默的人更容易交到朋友. 유머러스한 사람은 더욱더 쉽게 친구를 사귈 수 있다라고 하네요. 음, 친구 사귀기에 더욱더 쉽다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. 그래서 중간에 한 번만 쉬셔도 되네요. 幽默的人 여기서 살짝 쉬시거나 更容易交到朋友 음, 유머러스한 사람은 에서 쉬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번만 더 볼게요. <clears throat> 幽默的人更容易交到朋友. 음, 幽默 이런 거 에이치에스케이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. 꼭 알고 계셔야 돼요. 今天我们说到这儿，여기까지 할게요.拜拜。